네, 안녕하십니까. 와이제이 금융의 정석 IB금융기초 리메이크 세 번째 시간 What is PF Project Financing에 대해서 말씀드릴 생각입니다. 생각인가요? 계획인가요? 말씀하겠죠. 말하겠죠. 예. 뭔 소리예요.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얘기할 내용은 Corporate Finance, 기업금융이란 말과 Investment, 투자, DCM, ECM, 주로 증권사에서 하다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Debt Capital Market, Equity Capital Market, ECM, 그리고 Default. 조금은 뭐 이렇게 같은 layer에 있지 않은 단어들이긴 한데 이런 단어 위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Here we go. 뿅. 아이씨, 제목이냐 또. 이건 뭐 의미 없죠. 네, 일단 financing이랑 investment, 요건 아마 전 시간에도 다른 거 할 때 얘기했었던 것 같은데요. 이 개념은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얘기했어요. 왜냐면 PF가 Project Financing이니까 이 단어가 알아야 될 것 같아서 financing이라고 하면은 일단 뭐 corporate financing도 있고 그냥 financing도 있고 project financing도 있을 수가 있어요. Project financing도 있을 수가 있죠. 일단 오른쪽부터 보면은 투자, investment, 투자의 경우는 어떤 투자 자산, 국민연금이면 MPS가 국민연금이죠. 국민연금이나 뭐 연기금들 이런 애들은 여러 사람들한테 돈을 모아서 그 돈을 당장 주진 않고 수십 년 뒤, 뭐 10년 뒤, 수십 년 뒤에 줄 거잖아요. 그럼 해당 기간 동안 굴려야 되니까 자산들을 굴리죠. 투자 자산, investment asset이란 개념으로 뭐 채권을 투자하고 대출을 투자하고 주식을 투자하고 다양한 포트폴리오라는 말을 쓰죠. 포트폴리오라는 개념으로 다양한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런 그러니까 직접 내 asset에 어떤 투자 자산이 있는 것, 누구 어떤 회사의 채권이나 대출이나 주식에 투자하는 행위 자체를 investment라고 하고요. 투자하는 거죠. Asset side에 대한 얘기죠. 그러면 financing은 조달하는 거예요. 어떤 회사, 뭐 제 와이제이니까 YJ 컴퍼니라고 해서 얘가 돈이 필요해서 채권을 발행했다. 채권을 통해서 현금을 cash를 늘려서 이걸로 뭔가를 하면은 이게 financing이죠. 본드에 대한 financing이니까 debt financing인 거고 뭐 loan도 loan financing일 수도 있고 어떤 방향으로 돈을 조달하는 거예요. 결국은 대체 asset side가 아니라 뭐 liability equity side, 유상증자를 할 수도 있죠. 유상증자든 뭐 대출을 받던 채권을 발행하던 이쪽 사이드에서 돈을 늘려서 그게 현금을 들어와서 뭔가 뭐 유형 자산을 사던 공장을 증설하던 그런 개념으로 어딘가를 쓰는, 어딘가에 쓴 financing은 financing 해서 그래서 어디에 쓰겠죠. 일단은 뭐 그런 개념. Financing은 조달한다. 이 우측 사이드에 대한 얘기고 investment는 좌측 사이드에 대한 얘기인 거죠. 그리고 project financing은 어떠한 뭐 좀 뒤에 말하겠지만 결국은 어떠한 시작과 끝이 있는 어떠한 프로젝트에 대해서만 조달하는 거예요. 뭐 주택 개발 사업이든 뭐든. 그리고 일반 corporate financing 기업들은 보통 영구적으로 살아있다라고 가정을 하잖아요. 살아있는 사람처럼 법인들은 살아있는 뭐 것처럼 계속 영구적으로 가는 거에 대해서 일정 기간 뭐 5년 대출을 하든지 뭐 7년 대출을 하든지 어쨌거나 가정 자체가 프로젝트 시작과 끝이 있는, 시작과 끝에 맞춰서 돈을 조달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살아있는 기업에 그 어느 시점부터 어느 시점까지 일정 기간을 대출을 하고 그 대출 이후에 또 다시 refinancing이든 뭔가 조달해서 얘를 갚게 되겠죠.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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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되면서 조달하겠죠. Corporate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보통 일반 기업들은 corporate financing이라고 하고요. Project financing은 그것만 딱 하는 것에 대한 거고 뒤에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DCM, ECM 앞에 말해버렸을 것 같은데 Debt Capital Market, Equity Capital Market이고요. 결국은 Debt Capital Market, Equity Capital Market이죠. 어쨌든 간에 다양하게 재원을 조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liability 쪽 bond나 loan을 조달하는 게 Debt Capital Market이고요. 뭐 채권 발행할 수도 있고 또 대출을 빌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증권사 DCM 부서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이쪽 이런 방향, 살아있는 기업들은 계속 뭐 다 죽어 있지는 않지만 모든 기업들이 수십 년 계속 살아가려면 대출을 100년 받지 않을 테니까 5년 대출을 받으면은 다시 또 이거를 refinancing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또 다시 대출을 받고 계속 대출, 뭐 채권을 발행할 수도 있고 채권을 계속 발행할 수도 있고 이러면 계속 그 대출을 앞에 걸로 뒤에 걸 갚고 또 추가 자금을 쓰고 이런 식으로 대출은 계속 한 번에 뭐 100년 받으면 좋겠지만 그게 안 되니까 계속 발생해요. 계속 그 주기적으로 그런 부분에 대해서 follow 해주는 게 주로 DCM 마켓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Project Financing은 아니죠. DCM 마켓은 그냥 이거는 Corporate Financing에 대한 얘기예요. DCM, ECM은 사실은 대부분. 예, 그리고 ECM Equity Capital Market. 뭐 그쵸? Equity 어쨌거나 equity 조달하는 거니까 IPO일 수도 있고 IPO도 아 그죠. IPO는 근데 기존 그 투자자들한테 유동성을 주고 뭐 자산 가치를 주는 거긴 하지만 IPO일 수도 있고 뭐 secondary market에서 거래되는 거는 사실 회사에 들어온 돈은 아니죠. 그러니까 유상증자든 어떠한 방식으로 회사가 재원을 조달하는 게 주로 ECM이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저희가 주식 거래하는 건 사실은 그 소유자 간의 거래인 거지 밑에 실제 이 주식을 갖고 있는 회사의 뭐 자본이 바뀌고 이런 건 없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회사 입장에서의 financing은 아닌 거죠. 그렇죠? 네, 그런 거고요. PF 정의, Project Financing을 3분의 1이면 3장이 나오겠네요. 네, 보시면 네이버 지식백과에 찾았대요. 사업주로부터 분리된 프로젝트에 자금을 조달하는 것이 PF래요. 그럼 여기서 나오는 게 사업주로부터 왜 분리하고 프로젝트가 뭔지 모르는데 프로젝트라는 단어를 써버리면 이거는 또 단어 정의해줘야겠죠. Project financing 뭔가 했더니 프로젝트에 대한 financing이 하면 안 되잖아요. 양아치죠, 그럼. 예, 썼겠죠, 설마 저 뒤에. 예. 어쨌든 자금 조달에 있어서 자금 제공자들은 어떤 프로젝트의 현금 흐름을 우선 고려해서 대출을 결정하고 프로젝트 투자 원금과 그에 대한 수익을 돌려받는 자금 구조를 의미한대요. 이런가 봐요. 그러면 일단 아까 첫 번째 말 이거죠. 사업주로부터 분리된 프로젝트 자금을 조달한다. 그럼 왜 분리돼야 되지? 그쵸? 그런 생각이 들죠. 들어야 됩니다. 네, 들어야 하고요.
그 분리 안 되면 어쩌겠어. 별 상관없으면 그냥 하면 되잖아 라고 말할 수 있지만, 분리되지 않았다면은 어떠한 사업주가 A 개발 사업, B 개발 사업, C 개발 사업, D 개발 사업 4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어요. 저희는 투자자죠. 투자자는 이제 A 개발 사업에 대출해주고 싶어요. 너무 이게 사업성이 좋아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청담동이 무조건 아니고 예를 들어 청담동에 주상복합을 지어요. 못 짓겠지만 요즘에는 지어요. 주택 지는데 뭔가 또 땅도 싸게 샀어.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거기에 투자하고 싶어서 그걸 보고 요 회사 한 100억을 빌려줬는데 이 사업주가 100억 빌려준다 한들 얘가 지금 딴 거 엄한 놈에서 디폴트가 나버리면은 그냥 디폴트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죠. 저한테 빌려주시면 아니겠지만 저 YJ한테 YJ가 제가 뭐 어디 빌딩 사서 운영할게요. 거기에 돈 쓰게 200억만, 200억? 아, 저 200억 안 빌려주죠. 2억 빌려주세요 했더니 2억을 빌려준다 한들 제가 그 빌딩이 아니라 딴 상가도 사실 샀었고 모두 샀고 모두 샀는데 어딘가 딴 데서 제가 돈을 못 갚아가지고 이거랑 상관없이 그냥 여기서 부도 났어요. 그럼 그냥 제 이름으로 부도 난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 2억도 같이 이제 험난한 세상에 빠지는 거죠. 이 지금 사실은 어떤 한 사업을 보고 투자한 건데, 근데 그런 상관없이 딴 놈이 날아갈 거면 이거 사실은 이 사람한테 빌려주고 이 전체를 다 분석을 했었어야 됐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자, 이걸 지워버릴까요? 짠. 아이씨, 된장. 아이, 못 지우겠다. 그냥 할게요. <clears throat> 네. 보시면은 그래서 지금 A 개발 사업 투자 시 B, C, D, 오, 좀 더럽게 됐죠. 하지만 B, C, D 개발 사업의 디폴트 리스크랑 연동돼요. 그래서 난 A만 할 거야, A만 보고서 할 거야 라면 불가능해요. 이렇게 투자할 거면 A, B, C, D 이 사업주가 갖고 있는 모든 사업을 다 분석하고서 대출을 해줘야 돼요. 디폴트 리스크는 저 모든 사업과 연동돼 있으니까. 그쵸? 근데 그러면 분리는 어떻게 할까요? 분리해야 된다는 얘기죠. 아까 이 앞에서는 <clears throat> 분리하면 해야 된다. 안 그러면 너무 방대하고 나도 모르는 걸로 망한다. 분리하면 어떻게 분리할까요? 회사를 <clears throat> 설립을 보통 해요. SPC를 만들죠. 예. SPC를 여러 개 만드는데요. 뭐 SPC 1, 2, 3, 4에서 각각에 대해서 equity 투자를 하는 거예요. 사업주가. Equity 투자하고 나면은 사업주가 망하던 말던 망해도 이거랑 리스크는 좀 분리가 돼요. 주주가 망한다고 해서 회사에 들어온 돈이 빠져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A라는 회사에 equity를 100억을 <clears throat> 넣었어요.
100억을 넣었으면은 이 회사는 이 B라는 회사를 A가 100억을 넣었으면은 B 회사의 주주는 A예요라고는 이제 되는 거죠. 100% 주주니까. 근데 A가 망해도 물리적으로는 이 100억을 망했다고 빼서 돌려주진 않잖아요. 이미 들어와 있는 돈은 들어와 있는 거고 A가 망하면 경매가 가서 이거를 C가 낙찰받으면 얘네 둘 간의 소유권이 일로 넘어가고 가는 거지 이 100억은 들어와 있는 건 그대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나중에 이 소유자가 C로 바뀌겠죠. 그러니까 이 B라는 회사 입장에서는 어쨌거나 들어와 있는 돈은 누구 거냐가 다르고 소송도 얘들 간의 소유권에 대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실제 들어온 돈을 빠져나가진 않으니까 그러면 사업은 계속 진행할 수 있어요. 물론 조금 더 뭐 보완책은 해야 돼요. 이렇게 쿨하게 되진 않지만 그런 식으로 SPC로 통해서 분리할 수 있어요. 분리하면은 이제 이게 분리한다는 개념이죠. 그래서 저는 A 개발 사업을 갖고 있는 SPC 1번에만 대출을 해주면 돼요. 그러면 A 개발 사업이 잘 되면 나의 대출을 원활히 회수가 될 거고 A 개발 사업이 너무 잘 될 것 같아서 equity 투자하면은 그 성과에 연동해서 회수를 하겠죠. B, C, D가 디폴트 나던 말던 이거는 안 볼 거니까. 이렇게 분리하면은 투자하기도 더 좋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러니까 사실 B, C, D에 투자하는, 그러니까 각각에 대해서 분석해서 투자할 수 있어도 모든 사업을 다 분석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다 mix해 놓으면은 죽도 밥도 아니게 어차피 대출을 못 받는데 하나하나 분리하면은 각각의 전문가들에 의해서 조달을 받으면 되고 리스크가 큰 거는 좀 더 금리를 올려서라도 좀 acceptable하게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다 합쳐놓으면 뭐 아니죠. 힘들어요. 그래서 투자자는 A 사업의 너무 높은 사업성을 보고 SPC1에 그냥 대출해주면 돼요. 얘가 망하던 말, 물론 망하던 말, 망하면 좀 그렇죠. 근데 어쨌거나 아까처럼 딴 사업이 망했을 때랑 분리할 수가 있어요. 예. 이런 것도 있지만 뭐 이렇게 신탁, 부동산 신탁도 같은 개념이죠. 어쨌거나 분리한다. 분리하기 위해서 PFV를 뭐 설립할 수도 있는 거고 SPC 한 이름이 한 종류죠. 아니면 뭐 신탁을 사용할 수도 있는 거고 뭐 펀드한테 갈 수도 있는 거고 리츠로 넘길 수도 있는 거고 어쨌거나 뭔가의 vehicle, 뭔가의 법인 vehicle 형태한테 넘겨서 운영을 해야 돼요. 예, 분리하려면. 그래서 분리해야 돼요. 정의에 이미 분리하라고 써 있잖아요. 분리되었다는 걸 전제로 지금 PF의 정의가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 이거 자꾸 덮치네요. 겹치네요. D사업 등 타사업 디폴트 시는 only 해당 사업만 디폴트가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괜찮다. 때문에 A 개발 사업 투자 시 B, C, D의 디폴트 리스크와 상관없다. 예, 이 위에는 안 써야겠네요. 예. 그리고 3번 프로젝트. 자, 아까 프로젝트 얘기하기로 했죠. 위에 안 쓰기로 했구나. 프로젝트. 시작과 끝이 있는 것을 현금 흐름을 고려해 프로젝트 투자하는 것. 아까 요즘 프로젝트 정의 2번에 대한 내용인데요. 프로젝트라는 거는 아까 제가 corporate finance는 corporate R이에요. RP. Corporate finance는 뭐 살아있는 계속 가고 있는 기업에 일정 시점에 대출을 해주고 또 그럼 얘 refinance가 다시 대출해주고 이런 식으로 가는 게 corporate financing이라고 했잖아요.
물론 equity일 수도 있고 ECM이면은 equity인 거고 DCM이면은 debt, 그러니까 채권이나 대출 쪽인 거죠. 그런 거고 Project Financing은 이거죠. 어떤 자금 조달해서 땅을 사고 건물을 짓고서 뭐 아파트라고 할게요. 분양하고 분양하고 끝. 분양 대금으로 전부 회수하는 거잖아요. 우리 투자자들은. 시점, 시작과 끝이 있어요. 더 이상 가지 않아요. 이런 게 프로젝트예요. 그러니까 시작과 끝 시점에 이제 대부분이 회수를 하죠, 다들. 회수하고 끝나는 게 project finance고 계속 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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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출, 앞에 대출이 갚이기도 하고 뭐 실적이 좋으면 그냥 현금으로 갚기도 하겠죠. 어쨌거나 살아있는 끝이 있지 않은 어떤 기업에 대해서 중간 시점에 돈이 들어가는 거는 corporate finance. 그러니까 얘네가 조달하는 거예요. Finance란 건 주어가 이 기업이니까 이런 corporate이 정상적인 회사가, 오래 산 회사가 재원 조달할게요 라는 corporate financing이고 저는 프로젝트만 운영하는 회사인데요. 프로젝트로 재원을 조달할게요 라는 건 PF인 거죠. 사실 주어가 얘네들이 조달하다, finance 하는 기업이 보통 주어니까 뭐 이렇게 말을 그렇게 쓴 거고요. 그죠? 보통 이러죠. 그래서 자금 조달해서 땅을 사고 건설하고 준공해서 분양하고 끝낼 수도 있고 아니면 운영하다가 매각할 수도 있고, 그죠? 아예 밑에 게 있는 거죠. 운영하다 매각할 수도 있고 뭐 계속 운영하면 약간 요거는 corporate finance 개념이긴 해요. 그렇긴 한데 어쨌거나 이 주로 1번, 3번이 project finance의 정의에 좀 더 맞죠. 그래서 회수를 하는 거예요. 회수하면 끝나는 거죠. 그쵸? 이런 게 프로젝트 시작과 끝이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자, 어휴, 끝나버렸네요. 네, 오늘은 PF, Project Financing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네, 또 다음 시간은 제가 뭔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다음 시간에도 좀 더 유용한 내용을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에 봬요. 안녕.